네.
영어로 쓰는 것보다는 한글로 하나 쓰는 게 좀 편하구나. 마지막
공 들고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네.
네, 영상도 한번 보죠. 감독님. 예, 예.
아, 네네. <laughs> 네. 네.
저기 유니폼에 또 마지막으로 사인 한번.
아, 네. 어디, 어디?
저 유니폼 걸려 있어요.
아, 네.
어, 둘, 셋.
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엄지척 한번. 네, 영상 보고
아, 네. 놀랄까요? 일어날까요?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부문은 지도자상입니다. 주인공 누굴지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 최원호 한화 감독이 선정됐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원호 대행은 한화의 이천이십 정규 시즌 삼십일 차전부터 감독 대행을 맡으면서 백십사 경기를 이끌었는데요. 젊은 투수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며 독수리 군단이 다시 비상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지도자상에 빛나는 최원호 한화 감독입니다. 자, 우선 수상 소감부터 청해 보겠습니다.
네, 어, 먼저 그 제가 칠 년 만에 어, 현장에 복귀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신 한화이글스 정민철 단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또 이런 또 훌륭한 상을 어, 선정해 주신 조아제약과 일간스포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뭐 앞으로도 어, 열심히 하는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독님 개인적으로도 해설에서 지도자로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던 시즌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천이십 년을 돌아본다면 어떤 한 해였을까요?
네, 뭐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어, 상당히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팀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힘든 한 시즌이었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그 한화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릴 수밖에 없는 좋은 경험을 한 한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 속에서 팀을 이끌면서 한화이글스의 재도약, 희망을 밝혔다는 평가를 받고 계신데요. 특히나 뭐 윤대경 선수, 강재민 선수 등 어린 투수들의 발전에 좀 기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이런 젊은 투수들의 성장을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요?
일단은 뭐, 어, 갑작스럽게 이제 유월에 어, 감독 대행을 맡게 되면서 어, 정민철 단장님하고 그 어떤 구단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 서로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어, 조금 젊은 선수들에게 이제 기회를 많이 줬거든요. 그런데 또 감사하게도 그 젊은 선수들이 기대 이상의 어떤 그 기량을 보여주면서 올해보다는 내년에 조금 더 희망적인 한화이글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품게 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한화이글스의 다음 시즌도 또 더욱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기념 촬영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발짝 나와주시고요. 지도자상에 빛나는 한화 이글스 최원호 감독이었습니다. 자, 내년 시즌에 더 멋진 지도력으로 팀을 이끌어 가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왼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